타이타닉호 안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타이타닉 안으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장이 두구두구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TITANIC HONOR AND GLORY, 타이타닉의 영광이라는 뜻을 가진 게임으로서 진짜 리얼한 타이타닉을 시뮬레이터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 유명한 타이타닉을 체험해보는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시작이다. 1912년 아일랜드 벨패스트라는 곳이라는데요.
First the train shipyard.
지 스스로 움직이는데, 야, 이런 엄청난 게임을 봤나.
Fortunately, my darling Claire always said to me, "Robin, you'd better get the house right now and go be useful to someone.
예, 아직 데모인데 이 정도의 퀄리티라니 추후가 굉장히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야, 이 정도면 거의 홍보대사 아닙니까? 홍보대사? 저건 뭐냐?
Earn and give that
여기가 아무래도 타이타닉이 건설되고 있는 곳인가 보죠? 건설이란다. 건축이죠.
from the Olympic.
잠깐만, 누구죠?
They're structurally identical. The Olympic underwent construction.
아, 무슨 설명충이 있는데요? 친절히 다 설명해주네. 그럴 필요 없는데 그냥 나는 즐기는 스타일인데, 제가 원래 설명서는 잘 안 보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들.
I board observe her during the sea trials, vote aye or nay on her certification.
그 와중에 네, 전설적인 배 타이타닉이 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Southampton. Come on, Robin, you can't mess this one up, as Claire always told me.
유명하죠, 타이타닉. 제임스 카메론의 영화로 예, 많은 분들이 알 거예요. 초등학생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다. 침몰하지 않는 배로 알려졌는데 결국 무너졌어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저 거대한 배를 예, 실험해 볼 겁니다. 테스트를 할 거예요.
Let's look at the positive.
어떻게 가냐? 아, 저기 길이 있네요.
This gives me a bit of time to the ship before I have to scrutinize every aspect board.
이왕 타이타닉인데 뭔가 좀 짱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비포장도로야 가는 길이.
But that one the hardware
여기 집이 있는데. 실례합니다. 깜짝이야. 오, 럼주 챙기자. 이게 옛날 술인가 보죠? 예, 완전 진짜 거의 이 1912년대로 맞췄다고 하는데. 아는 양주라고는 시바스 레갈.
Belfast Lough is beautiful.
그 정도만 알면 충분히 다 아는 거지.
Spooky sound if you like. A man sure can make a living here in Seattle.
내 나이대에 맞게 잘 아는 거야. 미국의 국기가, 미국이란다, 영국의 국기가 저렇게 펄럭이고 있습니다. 오, 이 갈매기들도 보세요. 여기 올라가는 데 있다. 저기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왜 이리 느리냐? shift 누르면서 하고 있거든요?
Descending all the time.
그냥 가볼까요?
How do I find my way through this mess?
야, 이건 너무 느리다. 난 경치를 감상하고 싶은 게 아니야. 빨리 타이타닉을 체험하고 싶은 것 뿐이지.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작네요. 더 클 줄 알았는데. 좋아, 왔다 여기까지. 오, 이거야. 근데 나밖에 안 타? <laughs> 아니, 되게 유명한 사람들 다 타지 않나요, 원래 여기에? 이상하네. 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무래도 전 세계인이 알고 있는 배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Simply move these signs out of the way. This vessel has two extra.
잠깐만, 이쪽으로 못 가나요? 아이씨, 뭐야, 못 가나? 이봐요! 아무도 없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티켓 있거든요? 아니, 이거 왜 안 돼? 저기에도 뭔가 있긴 한데 절로 가야 되나 보죠? 아니, 좀 제작자님 이거 빨리 달리는 키 없습니까? 아니, 물론 경치 감상하는 건 좋긴 해. 근데 나같이 성격 급한 게이머는 좀 그래. 아니야, 불평불만하지 말자. 이 정도로 잘 만들어준 게임인데 감사히 해야지. 불평불만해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만족합니다, 제작자님들.
30분 후,
아, 얼마 안 남았어. 거의 다 왔어, 저기까지. 좀만 더 가면 돼.
50분 후,
얼마 안 남았어. 좀 더 힘내자.
1시간 후.
더 이상 쓸 카드도 없는데, 왔다 왔다 왔다.
My pocket on board here first class.
아, 드디어 왔습니다. 타이타닉 호예요. 타이타닉 호 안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들어간다고요. 타이타닉 안으로. 그 타이타닉 깊숙한 곳으로 제가 들어갈게요. Stop, mind your head. 머리 조심하세요. 네. 좋아, 됐습니다. Welcome to Demo 3.
Spaces should be accessible at the moment, but I may be able to reconcile sturgeons for a spell through Scotland Ready Volunteers.
오! 여러분, 흑백 분위기도 낼 수 있어요. T를 누르니까. 이게 색상, 굳이 흑백 분위기는 내지 맙시다.
I believe I warned you before anyone else.
예, 흑색 영화가 아니니까요. 메달이 있는데요. A, B, C, D, E, desk. First class래요, 여기가. 아, 이렇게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시네요, 이분들. 이건 뭐야? 이거 또, 뭐, 아, 이게 설명문인가? 좀 극혐인데? <laughs> 좀 극혐인데? 난 이런 거 좀 싫은데. 자, 배에 탑승했습니다. 오, 뭐야, 이거. 여기는 D desk래요. 아, 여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군요. 맨 밑으로 가보자. 지하엔 뭐가 있으려나? 오, 요건 또 뭐야?
A nice Arabian motif, cooling color.
오, 이거 되게 다양하게 있다.
I believe I see a silhouette that as well.
저기 뭔가 구현이 돼 있는데 못 들어가요. 이런 젠장, 못 들어갑니까? <laughs> 좀 어렵다. 이거는 타이타닉에 대해 많은 연구를 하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Three-quarters.
이거 언제 침몰합니까? <laughs> 아, 영화에 나오는 잭과 로즈였나? 엘리자베스였나? 아무래도 로즈였던 걸로 기억나요. 걔들 방도 있으려나? 여기 음식점이다.
I especially feel for Margot.
나 여기 알아. 나 영화에서 봤어.
I never
여기서 잭하고 로즈하고 그거 밥 먹잖아. 어항 어딨어? 어항. <laughs> 어항 찾아내. 걔들 썸 타잖아 거기서. 다른 방을 한번 보죠. 존 파이팅? 엘렌버드. 아, 요게 묵었던 사람들의 이름이구나. 야, 좀 무섭다. 야, 흉가 체험하는 것 같아 느낌이. 야, 맵 배경도 그렇고 약간 내 스타일이 안 맞아 갑자기. 좀 무섭다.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빅터, 마리아, Cabin in Titanic, Adventure Out of Time. 타이타닉이라면 내가 아는 그 타이타닉인가? 제임스 카메론이 만들었던 타이타닉은 1996년에 나왔나요 그게? 아, 내가 태어나고 1년 뒤에 이 영화가 나온 거야? 로즈 어딨어? 로즈 다 필요없어. 로즈만 데려. 엘리자베스? 내가 아는 그 엘리자베스인가? 케이트 윈슬렛 어딨어? 오, 야, 뭐야, 여긴 방이 열려있는데 내 얼굴이 안 보여. 개무섭다 갑자기. 이 게임 호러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개무서워요. 잭하고 케이트? <laughs> 내가 아는 걔들인가? 타이타닉 주인공들 아닙니까? 아, 로즈였지? 아, 로즈의 그 배우 이름이 케이트 윈슬렛이지? 아, 맞다 맞다. 아, 깜짝 놀랐네요. 아, 이런 Easter egg 있을 줄 알았어 나는. 여기서 이제 레오가 나와가지고 이제 아카데미상 트로피 들고 이제 PPAP 춤 추는 거죠. 죄송합니다. 노잼이었죠. 뭐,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래도 타이타닉 시뮬레이터인데 그냥 타이타닉 내부만 볼 수 있는 시뮬레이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잘못 봤네요. 예, 침몰할 줄 알았는데 침몰 안 합니다. 그건 좀 아쉽네. 타이타닉 Honor and Glory라는 게임이었습니다. 타이타닉 시뮬레이터. 예, 정말 시뮬레이터였네요. 타이타닉 내부에 꺼무이키 같이 보시면서 예, 누가 있었는지 예, 확인하는 것도 아주 참 재미겠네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 이름 왈도쿤이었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